안녕하세요. 노화제어 연구센터의 이승민 연구원입니다. 저희 지난 근육노화에 대해서 연구한 내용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나이가 들면서 근력이 약화되는, 근육량 및 근력이 약화되는 것을 sarcopenia라고 하는데, 어, 이러한 이때 어, 근육 전구세포라고 불리우는 satellite cell의 수적인 감소, 그리고 분화 능력의 감소, 그리고 근육에 붙어있는 신경접합부의 퇴화, 이로써 근육 파이버라고 불리우는 그 근육세포의 atrophy, 그리고 근육 전구세포의 어, 숫자가 감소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러면서 어, 실제 인체의 physical한 액티비티가 감소하게 되고, 결국 그런 것들이 낙상이나 여러 어, 대사질환의 유병률 또한 증가시키게 됩니다. 이러한 근육은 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어, 근섬유, 근육세포라고 불리는 근섬유들이 다발이 뭉쳐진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근육이 노화되게 되면서 근육 외부뿐만 아니라 이 근섬유 내부에도 어, 지질이 축적되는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런 지질이 축적되는 현상에 있어서 어떠한 지질의 변화가 이런 결과를 낳게 되는지, 그리고 그것이 근육의 기능과는 어떤 연관이 되는지, 그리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저는 연구를 하였습니다. 그럼 근육에서 노화되면서 지질이 어떻게 변화하는가, 그거를 보기 위해서 lipidomics라는 지질체를 분석을 하였고요. 젊은 근육과 노화된 근육을 지질체 분석을 통해서 저희는 이백육 종의 지질종들이 어, 유의하게 증가하거나 감소한다는 변화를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어, 지질 클래스라고 불리우는 뭐 phosphatidylcholine, 어, phosphatidylethanolamine 이러한 지질 클래스에서도 굉장히 광범위한 양적 변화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어, 유의미하게 sphingomyelin 그리고 lysophosphatidylcholine과 같은 지질 클래스가 노화된 근육에서 굉장히 높은 어, 함량을 나타낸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가장 메이저한 그 지질 클래스인 phosphatidylcholine을 분석을 더욱 해보았는데, 어, A에서 볼 수 있듯이 이, 이 지방산 사슬이 어, 그 포화도가 굉장히 늦, 증가해 있는 피씨 종이 늘어나 있고, 그 반대로 어, 불포화도가 높은 지방산이 감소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 저희는 이 피씨의 acyl chain의 불포화도를 기준으로 분석을 해보았을 때 어, 피씨 종이 어, 불포화도가 어, 굉장히 노화되면서 감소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그, 어, 피씨의 acyl chain의 불포화도는 그 acyl chain length, 그 길이와도 서로 컴플렉스로 연쇄 반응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acyl chain의 길이 또한 분석하였는데 불포화도가 감소하는 것처럼 acyl chain의 길이 또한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함량이 가장 많은 phosphatidyl ethanolamine의 경우에도 어, 역시 피씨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불포화도가 감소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고, 이, 이 노화된 근육에서의 지질체 분석을 통해서 어, major한 mem-, membrane의 phospholipid들이 어, 포화도, 불포화도, 어, 불포화도가 감소한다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그렇다면 이러한 지질들의 변화를 누가 만들어내는 것인가에 대해서 어, 스터디하였습니다. 저희는 이전 연구에서 노화된 근육, 젊은 근육과 노화된 근육에 엠트랙이라는 어, reagent를 이용을 해서 어, 나이가 들면서 늘어나거나 또는 감소하는 단백질들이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를 분석을 하였었는데, 이때 어, 심장 그리고 근육형 지방산 결합 단백질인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근육 특이적으로 어, 노화된 근육에서 증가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에프에이비피 쓰리라는 단백질은 어, lipid chaperone이라고 알려져 있었는데, 이것은 그 구조에서도 볼 수 있듯이 저 포켓에 어, 지방산이 결합되어 hydrophobic한 지방산이 soluble하고 또 모빌리티를 부여하는 그런 기능이 알려져 있었는데, 이 에프에이비피 쓰리의 특징 중에 어, 포화지방산에 더욱 어, 친화력이 높은 것을 어, 더욱 친화력이 높다라는 점들이 알려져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여러 지방산들 중에 포화지방산과 더 친화력이 높다라는 것을 근거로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노화된 근육에서 증가한다면, 노화된 근육에서처럼 증가시킨다면 어, 그 근육 노화에서 나타나는 지질 composition이 바뀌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는 근육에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과발현하고 지질체 분석을 수행하였습니다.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과발현된 근육에서 어, 놀랍게도 굉장히 많은 지질 종들의 변화가 유도가 되었고, 역시 어, lipid class 수준에서도 유의미한 변화들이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역시 노화된 근육에서와 유사하게 sphingomyelin이나 lysophosphatidylcholine과 같은 어, 지질 클래스의 함량 증가 또한 관찰할 수가 있었고, Major한 membrane lipid인 피씨에서도 어, 그 불포화도가 감소하고 어, 사슬 길이에서도 짧아지는 것을 저희가 관찰할 수가 있었고, 이와 마찬가지로 phosphatidyl ethanol, ethanolamine의 경우에서도 어, 불포화도가 노화가 되면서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결국 저희는 이 전체 지질종들을 대상으로 노화가 되면서 변화하는 노화가 되면서 지질종들의 변화, 그리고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과발현되면서 변화하는 지질종들이 그 상관관계를 분석한 결과 그 둘 사, 두 변화 사이에 굉장히 강한 correlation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어, 그래서 이 노화된 근육에서 증가하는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어, 어, 노화된 근육에서 증가하는 것처럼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과발현하게 되면 어, 여러 membrane lipid의 그 acyl chain의 saturation을 유도함으로써 어, 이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근육 노화에서 그 membrane lipid의 saturation을 유도한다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membrane의 변화에 어, muscle의 membrane이 어떠한 기능적인 변화를 나타낼까? 이것에 대해서 스터디하기 위해서 어, 찾아본 결과 이 membrane lipid의 saturation이 어, unfolding protein response라고 알려진 ER stress를 활성화시킨다는 보고가 있었는데, 이 활성화되는 메커니즘은 어, unfolding protein을 sensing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센서 protein들이 어, transmembrane domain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점들이 알려져 있었습니다. 여러 ER stress 센서들 중에 저희는 노화된 근육에서 퍼크와 이아이에프 투 알파의 인산화가 증가되어 있는 것을 보았고, 그 하위로 단백질 합성이 억제되는 것을 puromycin incorporation을 통해서 저희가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어, 이와 같은 ER stress가 노화 근육에서 증가하는 것처럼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과발현하였을 때 myotube에서도 그리고 T muscle에서도 에프에이비피 쓰리에 의해서 ER stress 센서인 퍼크와 이아이에프 투 알파의 인산화가 증가하고 그리고 단백질 합성이 감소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membrane 어, lipid의 saturation은 그 membrane이 서로 타이트하게 packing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렇게 될 경우엔 membrane의 fluidity가 감소하게 됩니다. 이를 저희가 관찰하기 위해서 어, 다음과 같은 그 BODIPY라는 그 lipid bilayer에 staining이 되는 형광 dye를 이용을 하여 어, 근섬유 세포인 myotube에 이 형광 dye를 이용을 해서 어, 형광 표지를 하였고, 어, 그 bleaching을 통해서 그 일정, 일정 부위에 형광을 제거한 후에 그 주변에 있는 어, 인지질에 표시된 형광 dye가 이 제거된 부위에 얼마나 빠르게 diffusion되어 형광을 다시 채우는지 그 속도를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대표적인 그 saturated 된 그 지방산으로 알려진 palmitate를 처리했을 때 어, fluidity가 다음과 같이 감소하게 되는데 이, 이러한 myotube에 어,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과발현하였을 경우에도 어, membrane의 fluidity가 현저히 감소하는 것을 확인하였고, 그래서 저희는 어, 노화된 근육에서 증가하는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어, membrane lipid의 saturation을 유도함으로써 그 membrane fluidity를 감소시키게 됐고, 이것이 ER 스트레스의 퍼크와 이아이에프 투 알파를 활성화시킴으로써 단백질 합성을 감소시켰다. 그렇다면 이것이 muscle mass와 그리고 근력에 영향을 주는지를 조사해 보기 위해서 어, 다음과 같이 in vivo 실험을 디자인하였습니다. 노화된 근육이 손상 후에는 회복이 굉장히 느리게 된다라는 점을 이용을 해서 젊은 근육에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과발현하고 여기에 suture staple로 그 근육을 immobilize하여 atrophy를 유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어, 그 staple을 제거함으로써 다시 atrophy로부터 회복을 유도를 하였을 때 보시는 것처럼 젊은 근육은 근육량을 굉장히 잘 회복하는 반면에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과발현된 근육은 근육량 회복을 실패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이것은 근육 단면적 크기에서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력 면에서도 어, 에프에이비피 쓰리에 의한 근력을 체크해 보기 위해서 어, Organ Bath라고 하는 근력 측정기를 이용을 해서 측정을 하였습니다. 어, single twitch, 한 번의 자극에 의해서는 어, 큰 차이를 나타내지 않았는데 어, 반복된 high frequency의 자극에 의해서는 나타나는 그 근력, 최대 근력이 젊은 근육에 비해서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과발현된 근육은 그 최대 근력이 감소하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고, 어, 반복된 근 자극을 통해서 근육의 피로도를 유도하였을 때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과발현되게 되면 fatigue 그 피로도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결과로 이 노화된 근육에서 증가하는 것처럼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증가시켜주면 이 에프에이비피 쓰리로 인해서 membrane lipid saturation이 유도가 되게 되고, 그래서 감소된 fluidity가 ER 스트레스를 유도하고 그래서 단백질 합성을 감소시킨다. 그래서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어, 노화된 근육, 근육이 노화되는 과정에서 muscle mass와 이 근력에 어, 해로운 영향을 끼친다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증가되어 있는 어, 노화 마우스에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억제해 준다면 다시 젊은 근육처럼 되돌아갈 수 있는지, 이에 대해서 연구하기 위해서 저희는 지질 분석을 통해서 그 변화를 확인을 하였습니다. 노화된 근육에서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억제하게 되면 놀랍게도 굉장히 광범위한 지질종들의 변화를 저희 관찰할 수가 있었고, 또한 클래스 면에서도 어, 큰 변화를 관찰할 수가 있었는데, 흥미롭게도 그 sphingomyelin과 lysophosphatidylcholine의 함량이 감소하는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과발현되었을 때와는 반대의 그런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었고, 어, phosphatidylcholine에 대한, 대한 그 membrane의 saturation을 결, saturation을 조사해 본 결과 어, 불포화도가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억제되게 되면 증가하고 그리고 사슬 길이 또한 증가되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었습니다. 피이의 경우에, phosphatidyl ethanolamine의 경우에서도 어, 이중결합의 숫자에 따른 분석을 했, 따라 분석을 하였을 때에도 역시 불포화도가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억제된 근육에서 증가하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 있었습니다. 결국 어, F, 노화된 근육에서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억제한 그런 지질종들의 변화는 노화된 근육을 다시 젊은 근육으로 되돌렸을 때 나타날 수 있는 지질 변화 종들과 굉장히 강한 어, 상관관계를 나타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주 성분 분석을 통해서도 노화된 근육과 젊은 근육은 굉장히 서로 다른 주성분으로 표현되는, 표현되고 있는데, 이 젊은 근육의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과발현되게 되면 노화된 근육의 성분 쪽으로, 그리고 노화된 근육에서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억제하였을 때는 젊은 근육의 성분 쪽으로 그 clustering이 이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서 어, 이동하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지질 구성의 변화, 그 불포화도가 증가하는 변화가 어, membrane fluidity에도 영향이 있는가를 보기 위해서 저희는 어, 불포화도를 증가시킨 경우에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억제하였습니다. 이때 어, 그 포화도를 증가시키는 palmitate를 처리하는 경우에 fluidity가 감소하게 되는데, 이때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억제하게 되면 그 fluidity가 다시 개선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아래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과발현하거나 palmitate를 처리함으로써 membrane fluidity를 감소시켰을 때 대표적인 불포화지방산인 디에이치에이를 처리하게 되면 이 fluid가 개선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역시 어, 노화된 근육 또는 어, myo 근섬유 세포에서 포화도를 증가시킨 경우 모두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어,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억제하였을 때 ER 스트레스 센서인 퍼크와 이아이에프 투 알파의 인산화가 감소되고 다시 단백질 합성이 합성 능력이 개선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노화된 동물에서도 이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억제한 후에 어, 그 suture staple로 그 hindlimb immobilization을 유도하여 atrophy를 유도하고 난 다음 그 staple을 풀어서 다시 recovery를 유도하였을 때 어, 노화된 동물에서 나타나는 저 그 recovery가 잘 되지 않는 phenotype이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억제하였을 때는 개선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근, 근육 단면에서도 그 사이즈가 커져 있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력 면에서도 단순히 single twitch에선 큰 차이를 보진 않았, 못했지만 노화된 동물에서 high frequency에서 나타나는 maximum force의 감소하는 패턴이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knockdown 되게 되면 어, 나타나지 않고 역시 high frequency에서도 어, 최대 근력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반복된 자극에서도 어, 피로도에 대해 저항성을 나타낸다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구를 요약을 하자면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나이든, 나이든 근육에서 증가한다는 것을 밝혀, 확인할 수가 있었고 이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증가하게 되면 membrane lipid saturation이라는 리모델링을 통해서 membrane fluidity가 감소하게 되고 그러나 이 membre, 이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억제하게 되면 이러한 phenotype, 노화 동물의 노화 그 근육에서 나타났던 phenotype이 다시 개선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 에프에이비피 쓰리로부터 어, 나타나는 lipid saturation은 ER 스트레스를 유도를 해서 단백질 합성을 억제하게 되는데 역시 노화동물에서 이를 에프에이비피 쓰리를 억제하면 그런 단백질 합성 능력을 개선한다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어서 어, 이 에프에이비피 쓰리가 그 근육, 노화에 따른 근, 근육 양과 근력이 감소하는 sarcopenia에 굉장히 어, 새로운 유의학, 그 유용한 그런 치료, 치료용 타겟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연구는 여러 분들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었는데 저희 노화센터의 연구 그 동료분들과 그리고 그 지질체 분석은 키, 그 기초과학연구센터의 황금석 박사님과 정영애 박사님의 도움을 통해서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